구독, 구독, subscribe, por favor.
Ciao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제가 석사를 시작하고 나서 저의 첫 연출 레슨의 썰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절대 잊을 수 없는 일화예요. 사실은 제가 연출 레슨이라는 것을 교수님과 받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저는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. 또한 말씀드렸듯이 연출 레슨은 또 교수님마다 또 focusing이 다르고 주제도 다르기 때문에 전혀 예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가뜩이나 제가 또 석사 때는 영어를 정말 못했었기 때문에 영어를 정말 못했는데 어떻게 오디션에 붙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오디션은 제가 인정할 정도로 정말 잘 봤어요. <laughs> 왜냐면은 제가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영어를 진짜 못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정말 원어민처럼 그 유튜브를 들으면서 좀 따라하고 그 액센트 같은 거 있잖아요. 따라하면서 제가 또 노력하면은 영어 발음이 굉장히 좋게 잘 들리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영어를 좀 잘하는 친구들한테 가서 인터뷰 질문을 미리 던져줘요. 그 저희 오디션 볼 때요. 그래서 그것에 이제 제가 writing을 좀 쓰고 대답을 쓰고 이제 친구들이 이제 읽어보면서 이제 grammar 같은 거 특히 이런 거 고쳐주고 또한 writing 할 때 영어랑 저희가 그 speaking 할 때 영어랑 또 표현이 좀 다르잖아요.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친구들이 다 이렇게 고쳐줬어요. 선생님께도 찾아가 선생님도 조금 피드백을 주시고 그래서 저만의 스크립트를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정말 달달달달 외웠어요. 자다가 일어나서 그냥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그게 아마 5가지인가 6가지 질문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제가 다 외웠었어요. 그리고 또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디자인 같은 거 디자인 공부하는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제가 그림을 못 그리니까 그런 거 다 제가 자료 다 해가지고 가져가고 정말 준비성으로 저는 오디션에 붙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실제로 오디션 중에 교수님께서 약간 놀라시면서 너 미국에서 좀 살았었니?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전혀 아니다. 나 여기 미국 처음이고 사실 나 굉장히 떨린다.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이제 교수님께서 너 영어 굉장히 잘한다. 놀랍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토플 점수를 이렇게 넘지 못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그때 speaking을 정말 기적적으로 너무 제가 생각해도 너무 <laughs> 잘했어가지고 교수님께서 그것을 waive 시켜주신 거예요. 면제를 시켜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입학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교수님께 제가 또 연습을 하고 가야 되니까, 저는 또 외워서 가야 되니까 미리 이메일을 드렸어요. 레슨 때 제가 뭘 준비해 나가면 되냐. 예를 들어서 시드 주시면은 그것에 대해서 제가 또 speaking 연습을 하고 갈 수 있잖아요. 그런데 교수님께서 준비할 거 하나도 없어. 그냥 와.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불안한 거예요. 진짜 내가 이거 질문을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. 진짜 정말 걱정을 하고 정말 심장이 막 이렇게 막 튀어나올 정도로 막 두근두근 떨리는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교수님하고 이제 정식으로 이제 레슨 오피스에 딱 들어가서 딱 레슨을 시작하는데 교수님께서 이제 그 데스크에 제가 똑똑히 기억해요. 요런 통이 있었고 연필 이런 게 들어진 통이 있었는데 이것을 이렇게 부으시는 거예요. 책상 이렇게 부으셔가지고 저한테 이거 너가 원하는 대로 한번 놔봐 라고 하시는 거예요. 질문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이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placing 해보라고? 이게 무슨 말이지? 솔직히 저는 이거를 한국 말로 들어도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요. 너무 당황을 해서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레슨이 아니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벙벙하니까 교수님께서 답답하셨는지 자 봐봐, 나 같으면은 이거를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책상이라고 칩시다. 책상이면은 나 이렇게 핸드크림, 가위, 나 같으면 이걸 이렇게 놨을 것 같아. 이런 식으로. 너는 어떻게 놓을래? 다시 이렇게 다 하시더니 너가 놔봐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너무 당황해가지고 뭐라도 근데 해야 되니까 모르겠는데 이러면서 그냥 아무렇게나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놓았다고 칩시다. 근데 한 여러 개가 있었어요. 근데 일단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놨어요. 그래서 이제 질문이 들어오는 거예요. 너 왜 이렇게 놨어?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저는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. 너무 또 당황스러웠고 솔직히 교수님이 어떻게든 놓으라고 해서 너가 원하는 대로 놓으라고 해서 난 원하는 대로 놓은 것 뿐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싶었는데 그럴 상황이 아니었고 또한 제가 이것을 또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말 그대로 제가 벙어리가 된 거예요. 순간 벙쪄서 아, 계속 이랬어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너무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 그래서 교수님이 참고 참으시다가 너 내가 아는 헬렌이 맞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서 굉장히 실망을 하신 거예요. 이유를 설명하라고 계속 reason, reason, reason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여기서 왜 reason을 어떻게 말을 하라는 거야 속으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 정말 예를 들자면 이제 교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색깔 있잖아요. 요게 초록색이고 요게 초록색이에요. 너 왜 이 초록 색깔 두 개를 이렇게 따로 놨어? 이건 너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니? 너의 시선 분산을 이렇게 딱 채우기 위해서니? 지금 보면은 이 색깔이 눈에 많이 튀잖아. 그래서 너는 이 눈에 더 잘 보이려고 앞에 놓은 거니? 뭐 정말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식으로 뭐라도 이유가 뭐니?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이거는 왜 세워놨고 여기 글자가 있는데 이건 왜 가려놨으며 펜슬은 왜 이렇게 기울게 놨지? 왜지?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이것을 심이 뒤로 보이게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연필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, 같이 이렇게 이런 각도로 놓을 수도 있고 왜 이렇게 놨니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 이게 제 첫 레슨이었어요. 그래서 레슨이 굉장히 일찍 끝났었어요. 왜냐면 제가 대답을 못했기 때문에 교수님께서 약간 좀 화를 내셨고 답답하시니까 너 다음 주에 그냥 다시 와. 다음 주에 이거 다시 할 거야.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했었던 기억이 나요. 사실 그 레슨 어떻게 받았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첫 레슨이 너무 impressive 해가지고 사실 너무 충격이었어요. 굉장히 쇼킹한 레슨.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진행하신 이유는 뭐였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전 영상에서 제 석사 때 교수님께서는 가수들의 동선을 중요하게 생각하셨고 집중하셨고 그 동선 움직임에 따른 이유를 제일 중요시하게 생각하셨다. 계속 강조하셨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아, 연출가는 동선 설명할 때 이유를 반드시 설명해야 되는구나. 이게 이제 젖어 있어요. 네. 솔직히 맞는 말이고요. 그래서 이게 별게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제가 머리를 이렇게 똥머리를 했어요, 오늘. 왜 똥머리를 했을까요? 뭔가 전 영상이랑 다른 머리 스타일을 보여주기 위해서? 이것도 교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셨어요. 그때 당시 제가 그 흰색 와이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"너 와이셔츠 오늘 왜 입고 왔어? 너 오늘 귀걸이는 요 하얀 색깔로 왜 이렇게 매칭한 거야? 플라워로? 이유가 뭐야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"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는 행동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. 그 이유를 연출가는 말로 설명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말 별거 아니더라도 뭐라도 이유를 말로 표현하는 거. 그게 제 첫 번째 레슨의 엑서사이즈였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잊을 수 없는 제 첫 레슨이었습니다. 그때 당시 정말 저는 말을 거의 하지 못했고, 그래서 제가 오디션 때 했던 영어랑 또 첫 레슨 때의 영어는 너무 180도가 다른 실력이었기 때문에 또 교수님께서도 너무 실망을 많이 하셨었고, 그런 제 자신이 너무 뭐라 그럴까요? 좀 정말 좌절했죠. 그래서 레슨 끝나고 문을 열고 닫자마자 그냥 폭풍 오열. 정말 닭똥 같은 눈물을 계속 흘리면서 정말 석사 때 정말 반개월, 반학기 정도는 진짜 맨날 울었던 것 같아요. 끝나고. 맨날 혼났고. 사실 이해가 돼요. 왜냐면은 연출가는 다 말로 하는 직업인데 여기 미국 학교 와서 이제 연출을 말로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면은 이거는 학교를 다닐 이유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 정말 많이 울면서 정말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석사 때 영어가 정말 많이 늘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석사를 졸업했을 때에 저희 교수님께서 "너 영어 정말 많이 는 거 아니? 정말 놀랍게 늘었다. 너 정말 많이 늘었다." 칭찬을 계속 해주셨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그만큼 울면서 했다는 것. 그래서 이렇게 제 첫 번째 레슨 썰을 풀어드렸습니다. 정말 제 충격적인 레슨이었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었고 큰 교훈이 됐었던 저의 성장판이 될 수 있었던 레슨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몇 가지 레슨 썰이 있습니다. 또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레슨 썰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서 아, 이제 연출과 레슨이 이런 식으로 받는구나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우리 또 다음에 봐요. 차오.
구독, 구독, subscribe, por favor.